다이소 가면 꼭 사야 하는 가성비 꿀템 4가지 빠르게 소개해드릴게요. 화장실에서 볼일을 볼 때 변기 커버를 직접 열고 닫지 않으신가요? 변기 커버를 손으로 만지게 되면 찝찝한 기분이 들 수밖에 없죠. 아무래도 세균이나 바이러스가 많을 수 있는 부위이기 때문에 위생적으로 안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인지 신혼부부가 싸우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가 바로 변기 커버인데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다이소 변기 커버 손잡이를 소개해드릴게요. 다이소 변기 커버 손잡이는 이렇게 두 개 손잡이로 구성되어 있어 변기 뚜껑이 하나, 변기 커버에 하나 각각 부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스펀지 한쪽 면 스티커를 제거한 후 손잡이에 붙입니다. 그 다음 스펀지 상단의 스티커도 마저 제거한 후 접착 부분을 변기 커버 하단에 부착하면 끝! 굉장히 간단하게 부착이 가능한데요. 변기 커버 손잡이가 있으면 변기 커버나 뚜껑을 직접 만지지 않아도 이렇게 위생적으로 변기 커버를 열고 닫을 수가 있습니다. 가격은 1,000원입니다. 요즘엔 온라인으로 물건을 구매하는 경우가 많다 보니 택배 받을 일이 참 많은데요. 택배에 붙어오는 송장 어떻게 처리하시나요? 송장에는 내 이름과 집 주소 그리고 구매 내역까지 개인정보가 가득 담겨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 택배 상자나 봉투에 있는 송장을 그대로 버릴 경우 개인정보 유출 우려가 큽니다. 그렇다고 일일이 뜯어서 버리자니 송장이 생각보다 잘 안 뜯어지고 손에 송장이 묻어있는 접착제도 무거워 지저분해져서 싫습니다. 이런 고민을 하고 있는 분들에게 다이소 파쇄 가위를 추천해드립니다. 이는 오중날로 되어 있는 파쇄 가위를 사용하면 이렇게 송장을 쉽게 자를 수 있습니다. 특히 비닐에 붙어있는 송장의 경우 굳이 뜯지 않고 비닐채 바로 자를 수도 있어서 훨씬 편리합니다. 오중날이라 일반 가위보다 5배는 더 쉽게 자를 수 있어 좋습니다. 또 송장뿐만 아니라 영수증도 쉽게 파쇄가 가능하네요. 보호캡이 있어서 안전하게 보관이 가능하고 보호캡에 붙어있는 이 부분을 활용하여 날 사이에 낀 종이 조각도 깔끔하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 저는 택배를 받아 현관에서 바로 송장을 파쇄하기 위해 신발장에 넣어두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가격은 2,000원입니다. 파쇄 가위는 품절도 잘 되고 파는 곳이 많지 않으니 다이소에서 보이면 꼭 사두세요. 집에 있는 각종 뚜껑을 따기 어려웠던 적 없으신가요? 특히 새로 여는 제품의 뚜껑은 따기 정말 힘들 때가 많은데요. 뚜껑은 결국 따지 못해 포기하는 경우도 있고 이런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을 위해 다이소 다기능 오프너를 소개해드릴게요. 다이소 다기능 오프너는 무려 6가지 종류 뚜껑을 딸 수 있는데요. 캔 뚜껑, 유리병 뚜껑, 파우치 뚜껑, 잼 뚜껑, 페트병 뚜껑, 일반 뚜껑 모두 하나의 오프너로 딸 수 있습니다. 손잡이는 실리콘으로 마감되어 있어 그립감이 좋고 힘을 적게 들여도 안정감 있게 뚜껑을 딸 수 있습니다. 가격은 2,000원으로 손 악력이 약한 여성분들이 쓰면 특히 유용할 것 같아요. 찬 음식을 빠르게 데워주는 전자레인지, 우리에게 없어서는 안 될 필수 가전인데요. 내부 청소는 해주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 전자레인지 안은 우리가 데웠던 음식물들로 인해 오염이 잘 됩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귀찮아서 물티슈로 간단하게 슥슥 닦고 맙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간단하게 전자레인지를 청소할 수 있는 다이소 1분 스팀 클리너입니다. 이 제품은 엠보싱이 있는 부직포에 베이킹소다가 첨가되어 전자레인지 전용으로 나온 클리너 제품입니다. 전자레인지로 1분간 돌려서 베이킹소다에 스팀 효과를 주어 사용하는 방식인데요. 클리너에 발생한 스팀이 찌든 때를 불려주고 함유된 베이킹소다가 오염을 깨끗하게 제거해줍니다. 또 꽃향이 첨가되어 있어 전자레인지 내부에 남은 음식물 잔향까지 잡아줍니다. 총 3장이 들어있고 가격은 2,000원입니다. 청소하기 전에 몰랐는데 청소를 하고 이렇게 오염물이 많이 닦이는 걸 보니 주기적으로 닦아줘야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다이소 가면 꼭 사야 하는 가성비 꿀템 4가지 소개해드렸는데요. 제품명과 품목 번호를 고정 댓글에 달아드릴 테니 폰에 적어두었다가 다이소에 갈 일이 있으면 구매해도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가성비 다이소 제품들 추천해드릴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